평화로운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. 소년은 파란 풀밭에서 늘 양들을 돌봤죠. 그러던 어느 날 양치기 소년은 너무 심심했어요.
심심해. 뭐 재밌는 일 없을까? 그래, <laughs> 그게 좋겠다. <laughs> 마을 사람들을 골려줘야지. <clears throat> 늑대다! 늑대가 나타났다!
마을 사람들은 하던 일을 팽개치고 허겁지겁 달려왔어요.
아니, 늑대가 어디 있다는 거야? 응? <laughs> 심심해서 장난친 거예요. <laughs>
소년은 재밌다는 듯 웃으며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? 그리고 며칠이 또 지났어요. 소년은 또다시 장난이 치고 싶어졌죠.
늑대다! 늑대가 나타났다!
마을 사람들은 놀라서 다시 허둥지둥 달려왔어요.
어디? 어디니? <laughs> 장난이었어요, 장난! <laughs> 뭐야? 이 녀석이!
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지요. 며칠 후 진짜 늑대가 나타났지 뭐예요? 깜짝 놀란 소년이 다급하게 외쳤어요.
늑대다! 늑대가 나타났어요! 이번엔 정말이에요! 늑대라고요! 살려주세요, 늑대예요! 이번에 또 장난일 거야. 속지 말자고.
두 번이나 속았던 마을 사람들은 소년의 말을 믿지 않았지요. 결국 늑대는 양들을 잡아먹었고 소년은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며 엉엉 울고만 있었대요.